히브리서 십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여러 가지 이상한 교훈에 끌려 다니지 마십시오. 음식 규정을 지키는 것으로 튼튼해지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마음이 튼튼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 규정에 매여 사는 사람들은 유익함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연세가족 여러분, 그동안 평안하셨는지요? 오늘부터 매주 목요일 정오에 여러분의 영적 쉼터인 연세가족예배가 다시 시작됩니다. 사월 동안은 비대면 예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만 다음 주에는 고난주간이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목요일 대신 성금요일 오후 세 시 루스채플에서 대면 예배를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금요일 오후 세 시 교회 음악가와 대학 교회와 함께 준비한 성금요일 대면 예배에 여러분을 먼저 초대합니다. 올해는 삼월 이일 성회 수요일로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전통적으로 예수의 수난을 기억하며 몸의 절제를 강조했던 사순절 기간 동안 고기를 먹는 것은 금지되어 있었는데 중세기에는 이런 규율을 더욱 엄격하게 지켰습니다. 장로교의 뿌리가 되는 스위스의 종교개혁자 훌드리히 츠빙글리에게 이 사순절에 관련된 특별한 기념비적 사건이 있었습니다. 십육 세기 스위스 제네바를 중심으로 개혁 운동을 이끌었던 장 칼뱅 이전에 츠빙글리는 스위스 쥐리히를 중심으로 종교개혁을 이끌었던 종교개혁자였습니다. 쥐리히에서 츠빙글리의 종교개혁의 뜻을 같이 했던 동지들 가운데 인쇄업자 프로샤우어와 그의 동료들은 바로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소시지를 먹게 되었는데 이것이 굉장히 큰 죄를 범한 것으로 여겨져서 교회 지도자들의 심한 비난과 함께 교회법에 의해 정죄를 받게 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 츠빙글리도 함께 있었던 것으로 전해지지만 츠빙글리는 실제 소시지를 먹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츠빙글리는 육체 노동하는 인쇄업 노동자들의 노동 강도가 높아서 단백질이 꼭 필요했던 것을 잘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만들어 놓은 금식 규정에 의해서 인간을 억압하는 교회 지도자들의 모순에 대해서 비판하면서 인간을 해방시키는 복음의 말씀이 더 중요하고 우선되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스위스 쥐리히 그로스뮌스터 교회의 당회장으로서 설교를 통해 이러한 말씀을 선포하면서 본격적으로 종교개혁을 이끌어갑니다. 츠빙글리는 스위스의 젊은이들을 용병으로 내몰면서 그 뒤에서 이득을 취하는 교회 지도자들이 사순절 기간 동안 노동자들이 금식 규정을 위반하고 육류를 먹은 것보다 더 나쁘다는 것을 비판하고 교회가 본질로 돌아가야 됨을 강조합니다. 이렇게 해서 츠빙글리의 종교개혁은 천오백이십이 년 사순절 기간 동안 본격적으로 가시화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을 경험했던 사람들에 의하여 교회 공동체가 시작되고 기독교의 역사는 시작되어서 이후 천오백여 년 지속되면서 교회는 제도적으로 정착되었지만 본래적 본질이 왜곡되고 부패와 타락의 역사를 걷고 있었습니다.
교회와 그 부속 수도원을 중심으로 부가 축적되었고 교회 지도자들은 정치 권력자들과의 야합을 통하여 경제적 이익을 얻고 부를 독점하는 일들을 하는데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중세기 말기 스위스의 경제 사정은 지금과는 완연히 달랐습니다. 무엇보다도 국토의 대부분이 산악지형으로 되어 있어서 경작지가 부족하여 먹을 것이 부족했을 뿐 아니라 청년들은 경작지를 일구는 노동보다는 주변 국가의 전쟁에 참여하여 돈을 버는 용병업을 더 선호하였는데 땅을 경작하는 땀 흘리는 노동보다는 용병으로 좀 더 빨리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전쟁에 참여해왔던 젊은이들은 대부분 목숨을 잃거나 운 좋게 살아 돌아오더라도 몸이 다쳐서 더 이상 건강한 노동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들 용병의 월급과 연금은 전쟁을 이끌고자 하는 다른 나라, 나라 정치 지도자들과 이 용병업을 중재했던 교회 지도자들의 주머니 속으로 더 많이 흘러들어갔기 때문에 실제로 용병에 나가 고생한 당사자들은 경제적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북이탈리아 마리그냐에서 벌어진 전쟁에 군종사제로 참여했던 츠빙글리는 전쟁의 비참함 속에서 스위스의 젊은이들이 서로 다른 편에 서서 죽고 죽이는 참상을 목격하고 종교개혁을 결단하게 됩니다. 오늘날 이탈리아 로마의 바티칸 교황 수비대는 스위스 용병 전통을 상징적으로 이어가고 있으며 스위스 루체른에 있는 빈사의 사자상은 스위스 용병이 얼마나 신실했던가를 알려주는 기념비이지만 그 이면에는 이러한 아픔과 그늘진 역사가 감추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츠빙글리가 사순절 금식 규정을 어기고 금지된 고기를 먹었던 사람들을 옹호하면서 말하고자 했던 핵심은 이것이었습니다. 음식을 먹고 안 먹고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이 고안해낸 규정으로 인간을 억압하는 것을 문제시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경의를 표하고 외경심을 나타내고자 했던 그 의도가 오히려 왜곡되어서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들이 억지로 고안해낸 규정에 얽매여서 사람들은 그 두려움에 마치 종처럼 얽매여 있던 감정을 비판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종살이로부터 해방시키고 자유로운 존재로 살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망가진 관계를 회복하시고 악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음 안에 사는 우리들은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허락된 자유함과 감사함 가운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쌓아올린 업적, 선한 행위들, 우리가 옳다고 생각해서 하는 수많은 노력들, 그 모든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인간의 업적이나 공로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의롭게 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잣대로 남을 정죄하고 저울질하거나 심판할 수도 없으며 우리의 의를 자랑하고 드러낼 수 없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그 누구도 의로운 존재라고 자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의 업적과 공로가 쌓여서 혹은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히브리서 본문 말씀대로 우리가 음식 규정 혹은 음식 규정을 지키는 것으로 튼튼해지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마음이 튼튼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특별히 무엇인가 잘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 이 모습 이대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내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식, 규정이 본질보다 앞서는 문제들을 가급적 덜어내야 하며 우리 자신의 노력과 성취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받고 살아가는 존재임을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은혜로 우리의 마음이 튼튼해진다는 것은 인간의 수동성을 강화하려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오만을 경계하고자 함입니다. 바로 조건 없이 우리를 감싸시는 그 은혜에 대한 감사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정표와 같이 주시는 계명을 따를 수 있는 것이며 그 내용을 가장 모범적으로 구체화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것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요약하셨습니다. 우리 삶의 모습을 돌아보고 죄책 고백을 이어가는 이 사순절의 기간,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많은 것을 덜어내는 이 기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안에 남아있는 불필요한 것들, 본질을 가리우는 형식적인 것들을 내려놓고 나와 이웃과 자연과의 단절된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이 사순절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의 위기 상황에 덧붙여서 전쟁과 살상의 비참함이 우리로 하여금 희망의 끈을 놓아버리게 만드는 듯합니다. 이 어처구니 없는 고난의 한복판 속에서도 죽음의 문화가 여러 각도로 우리 주변을 엄습하는 이 상황 속에서도 죽음이 마지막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활의 선한 힘이 우리를 이끄심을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 튼튼해져서 연세의 일터와 삼터에서 평화와 화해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태초로부터 지금까지 세상 모든 일이 오직 주의 뜻대로 되어왔음을 믿습니다. 이제 부활주일을 앞두고 저희는 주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은혜와 그의 십자가 보혈로서 저희를 구원하게 해주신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그러나 저희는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안에서도 탐욕스럽고 게으른 죄인임을 고백하오니 불쌍하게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어 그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늘 선한 마음으로 이웃을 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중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가신 길을 따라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를 멜 수 있는 용기와 헌신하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니다. 각별히 이천이십이 년 새 학년도를 시작하는 우리 연세교정에 전쟁의 참화를 겪고 있는 국과 가족을 걱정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어리고 약한 가족이 감염병에 걸려 근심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인간의 어리석은 죄로 말미암아 벌어진 모든 우환들, 부디 주께서 두루 살피시어 전쟁 대신 평화를, 병마 대신 건강을 회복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니다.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는 연세 가족 예배입니다. 준비하는 손길들 기억하여 주시고 이 예배에 동참하는 모든 심령들의 복 주실 줄을 믿습니다. 바라옵기는 이 연세 가족 예배가 다만 신앙의 공동체일 뿐 아니라 주께서 세워주신 우리 연세 발전의 힘찬 동력이 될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